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 십이월 칠 일 NEXT Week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다음 주에 중요한 거는 졸트랑 에프오엠씨입니다. 금리 인하가 되면 긍정적이고 안 하면 약간 흔들릴 겁니다. 그런다고 해서 급락이 나오진 않을 거고요. 초급락은 나오기 힘들다. 다만 일본이 금리 인상을 했을 때 그때가 시장이 요동칠 건데 그 전후에 요동칠 건데 그게 이제 좀 조심스럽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미국 에프오엠씨, 그 다음에 이런 거 있고, 그 다음 물가지수 전체적으로 나올 건데 이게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게 좀 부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나라 선물옵션 만기일이 목요일날 같이 있으니까 흔들어 제낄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전고점 돌파 못하면 내려오는 그런 상황이 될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기술적 지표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주요간 선물 옵션입니다. 주요간 선물 옵션 이 박스권 있고 이게 전고점에 육백삼이 큰 산인데 이게 강한 상승했지만 이게 볼린저 밴드 상단으로 딱 봤거든요. 여기서 꼬꾸라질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돌파를 하더라도 여기 육백에서 돌파가 되는지 확인하고 내려와서 여기서 언더깨기에서 박스권을 조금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월봉 기준 보면은, 어, 월봉 기준으로 이걸 지표로 가야 되니까 지수로 가서 볼게요. 어, 이렇게 보는 이유는 주봉 기준으로 잘 나와 있는데 이게 고점 찍고 난 다음에 문재인 정부 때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 구간으로 갈 것 같아요. 올라도 많이 오르기보다는 이 구간으로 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이고요. 지금 충분히 그 구간 안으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박스권으로 가고 새로운 성장 동력이 눈에 지금 안 보이거든요. 보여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KOSDAQ으로 갈게요. KOSDAQ은 긍정적입니다. 국가가 중소기업 육성에 대해서 이제 신형, 그냥 혁신기업들, 혁신 창업기업, 기술, 기술혁신 창업기업들을 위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천원 돌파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홀드로 대응할 거고요. 어, 그대로 나쁘지 않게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내려올 때 조금 매수로 구백 이하로 내려오면 매수 대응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선물 옵션에서 원달러 환율 고점에서 딱 막히고는 있는데 이게 긍정적이긴 한데 리스크가 왔을 때는 뚫힐 거거든요. 그러니까 십이월 전에 그러니까 대법원, 미국의 대법원 판결이라든지 어, 관세에 대한 판결입니다. 그리고 또 관세를 때리는 트럼프 정부가 나오면 이게 어떤 방향으로 튈지를 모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면 내려올 겁니다. 그게 긍정적이라고 보고요. 일본의 금리 인상을 하면 얘가 또 내려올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연동되는 게 약간은 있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NEXT Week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